오늘 새로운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우리 멋지고 늠름한 신랑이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입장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지금 이 순간만을 기다렸을 오늘만큼은 이 세상 최고의 남자입니다. 신랑 입장! 네, 정말 멋진 신랑입니다. <laughs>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데요. 자, 이렇게 멋지고 우리 듬직한 신랑을 더욱더 행복하게 해줄 아름다운 신부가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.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뒤쪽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 한 사람의 인생의 주인공인 아름다운 신부가 큰 사랑의 아버님과 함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주인공인 신부가 입장할 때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부 입장. 신랑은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다짐을 하시며 신부 측 아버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이제 신랑과 신부는 손을 잡고 두 사람의 함께하는 시작을 위한 약속의 장소로 천천히 오르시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주인공인 두 사람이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 입장을 마쳤습니다. 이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사랑과 존중의 마음을 담아 예를 갖추어 맞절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. 신랑과 신부는 서로의 눈을 사랑스럽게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처럼 이 마음 그대로 평생 서로를 존중하며 아끼고 사랑하며 살겠다는 마음으로 맞절하시겠습니다. 신랑 신부 맞절. 이어서 신랑 신부 두 사람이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들 증인으로 모시고 영원히 함께됨을 약속하는 사랑의 서약이 있겠습니다. 지금부터 신랑 신부가 한 목소리로 나누는 사랑의 서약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.